평양국제마라톤대회 육 년 만에 재개, 북 관광 주목. 평양국제마라톤대회가 육 년 만에 재개되어 지난 육 일 열렸습니다. 평양국제마라톤대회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김일성 주석 탄생 기념일인 태양절을 계기로 해마다 열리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난 오 년간 코로나십구 대유행에 따른 국경 폐쇄로 중단됐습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풀코스, 이십일 점 영구칠오 킬로미터 하프코스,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등 여러 종목으로 나뉘어 진행된 이번 경기대회에 북한, 중국, 루마니아, 모로코, 에티오피아 선수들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온 마라톤 애호가들이 참가했습니다. 경기 결과 풀코스에서 북한의 박금동, 전수경 선수가 남녀 일 위를, 에티오피아의 메타페리아 베켈레 기르마, 북한의 최일경 선수가 남녀 이 위를, 북한의 전광명, 에티오피아의 센베테 겔라네 불불라 선수가 남녀 삼 위를 했습니다. 하프코스에서는 북한의 남녀 선수들이 각각 일, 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애호가들의 남자 풀코스 경기에서는 폴란드 선수가 일 위를, 여자 풀코스 경기에서는 홍콩 선수가 일 위를 했습니다. 신문은 제삼십일 차 평양국제 마라톤 경기대회는 뜻깊은 사월의 봄 명절 분위기를 더해주고 우리 인민과 세계 여러 나라 인민 사이의 친선과 유대를 강화하는 데서 의의 있는 계기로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북한은 육 년 만에 이번 대회를 재개하면서 마라톤 관광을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에 소재한 북한 전문 여행사인 고려투어스는 이번 대회를 계기로 마라톤 참가를 비롯해 옥류관, 김일성 광장, 평양 지하철, 문수물놀이장, 강동 온실농장, 화성거리 방문 등을 포함한 오박 육 일간의 마라톤 관광 상품을 판매했습니다. 앞으로 북한 관광이 활성화될지 관심이 주목됩니다.